안녕하세요, 모입니다. 제가 오늘은 네, 그 제가 요즘 네, 영상을 한 며칠 동안 거의 일주일 가까이 못 올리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. 왜냐면 제가 수학여행을 갔다, 갔다 온 뒤에 어, 수, 목, 금을 갔다 왔어요. 그래서 토요일은 이제 그 쉬고서 이제 오늘이 이제 토요일인데요. 네, 토요일날 이제 영화를 보러 갔다 와서 후기를 찍습니다. 네. 근데 육 일 동안 못 찍은 걸로 돼버렸네요. 그 전에 며칠 못 찍었더니, 그리고 오늘까지 합해서 육 일이 됐는데, 근데 정말 충격적인 게 싫어요가 <laughs> 열세 개. 뭐가 싫은 점은 모르겠지만 싫어요 다시는 분은 꼭 말해주시면 그 점을 고치려고 하는데 왜, 왜 싫어요 누르면서 왜 그걸 안 달아주실지 그건 잘 모르겠네요. 일단 제가 엄마와 네, 저만 가서 네, 저만 가서 네, 이 두 개밖에 못 얻었습니다. 원래는 네, 아빠까지, 아빠까지 가기로 했는데 가, 근데 그냥 가려고 분명 막 아빠에게 물어보, 물어봤는데 가신다고 하셨어요. 그래서 너무 기뻐서 막 팔딱팔딱 뛰는데 갑자기 이렇게 그냥 그때는 그냥 거의 저녁 때였으니까 막 대충 말하셨다고 막 그러면서 갑자기 막 그러시는 거예요. 그래갖고 할 수 없이 엄마랑 가고 가게 됐네요. 일단 이거는 이제 영화 뭐라고 해야 되지? 어쨌든 이건데요. <laughs> 이렇게 안에는 대충 이렇게 돼 있습니다. 뒤에도 이렇게. 이게 마지막 한 장이었어요. 왜냐면 제가 원래 이전에 한 개를 갖고 있었거든요. 이거 똑같은 걸. 근데 하필 화장실 갔을 때 물 있는 곳에 이거를 이렇게 엄마가 놔셔갖고 여기가 다 젖었어요. 그래갖고 할 수 없이 새 걸 꺼냈는데 얘가 딱 마지막이었어요. 진짜 아주 잘 되는 것 같아요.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방금 보여드렸던 거는 이제 랜덤 우편 봉투입니다. 제가 십, 십팔 일인가 십구 일날 네, 제가 다시 한번 갈 수도 있어요. 왜냐면 코토리가 안 나와갖고 네, 제가 당연히 뜯어서 이렇게 된 거예요. 일단 첫 번째로 뜯은 게 호노카 나온 것입니다. 일단 먼저 얘네 둘부터 보여드릴게요. 일단 호노카가 나왔는데요. 제가 호노카를 그렇게 좋아하는 편이 아니어서 좀 아쉽네요.
뒷면은 이제 발렌타인인 것 같은데 일단 이거는 제가 다 입력을 했습니다. 진짜 마키가 나와서 정말 기뻤는데 하필 이건 호노, 네, 이거 책갈피인가? 어쨌든 책갈피인 것 같아요. 이게 하필 호노카가 나와갖고 좀 아쉽고요. 이거는 입력하셔도 안 되실 거예요. 시리얼 코드는 입력이 일 회만 해당된다고 써있는데 제가 친구가 에리가 나왔는데 제가 에리를 차이캐로 좋아해요. 그래갖고 한번 친구 거 빌려서 해봤는데 안 되더라고요. 아쉽게도. 그 다음은 두 번째 린입니다. 린도 호노카보다 좀 더 안 좋아하는 편인데 그래도 뭐 거의 다 린 아니면 니코가 나오시던데 왜 저는 호노카랑 린일까요? 그것도 코토리도 아니고. 뒷면은 이렇고요. 이것도 당연히 입력을 했죠. 게다가 그 노조미도 꽤 잘 나오던데 저는 잘 안 나오더라고요. 친구는, 친구는 하나밖에 없더라고요. 그것도 자기가 막 얻은 거라고 하면서 좋아했는데 걔도 이제 걔도 아마 잠깐, 걔, 아, 걔는 안 보여줬어요. 네. 시리얼 코드 안 붙고 제가 막 시리얼 코드 갑자기 에리가 나왔다고 해서 막 그것만 하고 이걸 안 물어봤네요. 물어보면 다음에 꼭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이렇게 뮤즈가 언제나 응원해주는 모두에게 뮤즈 이렇게 러브라이브 이 편 있고요. 그 다음에 이렇게 모두가 다 이렇게 하고 있어요. 여기에 할 얘기가 있더라고요. 이렇게 삐약삐약도 있고 <laughs> 아주 네, 코토리 너무 귀엽죠? 이건 이따가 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근데 하필 제가 간 곳은 좀 작은 메가박스 영화관이어서 네, 그 굿즈를 안 팔더라고요. 아쉽게도 못 사서 다음번에 갈 때는 거기로 갈 수도 있고 아니면 한번 좀 더 가까운 곳이 있긴 있는데 거기가 상영 시간이 오늘 보러 갔으니 오늘, 오늘 보러 갔다는데 상영 시간이 네 시 오십 분인가? 그때 하는 거예요. 그래서 다른 곳으로 가니까 한 시 삼십 분에 한 게 있어갖고 그걸 보러 갔다 왔습니다. 네, 그럼 이것으로 러브라이브 하고 러브라이브 네 스쿨 아이, 더 스쿨 아이돌 뮤비를 본 후기였습니다. 시리얼 코드는 입력하셔도 네, 어차피 안 되기 때문에 입력 만약에 혹시 만약에 입력이 되신 분이 있으시다면 대대다 달아주세요. 거짓말이시면은 글쎄.